안녕하세요, 사랑파워입니다. 더클라임 양재점 4월 24일 DUNGEON 세팅 완등 영상입니다. 처음에 감을 잘 못 잡았던 파랑인데요. 앞에서 꽤 많이 헤매다가 저는 오른발을 좀 높게 올려서 딛고 벽 사용해서 천천히 일어나 줬고요. 오른발 먼저 보내고 왼손 천천히 따라오면서 오른손 다시 스타트 잡아줬고요. 오른쪽으로 무게중심 넘겨주면서 오른손 잡아줬어요. 남은 상단은 크게 밸런스 많이 잡을 것도 없어서 천천히 올라가 주면 됩니다. 이 파랑은 각이 센데 생각보다 손이 되게 안 좋아서 살짝 힘들었는데요. 일단 처음에 발 디딜 곳이 없어서 좀 빡셌고요. 스타트에 발 바꿔서 합손했다가 멀리 있는 홀드 잡을 때 왼발 아웃사이드로 쳐서 잡아줬어요. 오른발 heel hook 걸어서 왼발 버리고 오른손 나가줬고요. 이때 발 안 빠지게 집중하고 왼발 찍어준 상태로 천천히 손 모아줍니다. 이 손 홀드가 안 좋고 좀 거리가 먼데 저도 왼발 아웃사이드로 던져서 잡았어요. 완등은 홀드가 좋아서 쉬웠습니다. 오른발 집중해서 딛고 오른손 먼저 나갔고요. 발 홀드가 별로 안 좋아서 집중해서 디뎌주고 천천히 왼손 따라왔고요. 그 상태로 오른손 나가고 천천히 왼발 올려주고 왼손 고쳐 잡았어요. 포켓 홀드라서 집중해서 오른손 나갔고요. 오른발 벽 살짝 딛고 왼발 스타트 디뎌주고 왼손 나가줬어요. 발 정리해서 오른손 따라오고 왼발 한 칸 올려서 왼손 나갔고요. 그래서 완등 홀드 갈 때는 딱히 디딜 곳이 없어서 완등 홀드도 좋아 보여서 과감하게 던졌습니다. 와, 이건 재밌어 보이는데 할만한데 싶은 문제들 있잖아요. 근데 막상 붙어보면은 와, 이거 너무 먼데 싶은 그 문제가 바로 이 문제였어요. 생각보다 너무 멀리 있어서 저는 고생을 했는데 왼발을 최대한 멀리 뻗어주고 왼손 잡고 오른손 나가면서 제압했습니다. 예전에 더클 빨강 난이도 수준이면은 사실 이런 홀드를 제압하고 나면은 나머지가 좀 쉬웠는데 이 문제는 끝까지 집중을 안 하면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 계속 움찔움찔 하는 거 보이시죠? 오른발 찍고 최대한 오른손 멀리 뻗어줬고요. 왼손 가져오고 다시 오른발 찍어줬고요. 여기서 이제 왼손을 따라와야 되는데 핀치 잡는 게 살짝 불안해서 데드 포인트로 천천히 잡아주고 완등 잡았습니다. 그나마 할만한 빨강이었고요. 푸시하면서 왼손 crimp 잡아주고 냅다 던지면은 홀드가 좋아서 쉽게 잡았어요. 오른손 sloper 나가기 전에 발 집중해서 딛고 중간 지점까지 잡아줬고요. 오른발 올리기 전에 왼손 crimp 쪽에 왼발 딛고 오른발 힐 걸어서 잡았고요. 다시 왼손 crimp 천천히 잡아주고 발 정리해서 완등 잡았습니다.
Finding 없이 시작했다가 가랑이 완전 찢어질 뻔했고요. 왼발 매크로 hold 디뎌주면서 시작했고요. Gaston으로 잡고 천천히 올라가주고 오른발 한 번 더 올려주고 왼손 손가락 under 방향으로 잡아줬고요. 천천히 오른발 크로스로 나가고 왼발 디뎌줬고요. 오른손 살짝 위로 올려서 push 동작으로 바꿔서 왼발 살짝 틀어주면서 stemming 동작처럼 오른발 올려줬어요. 오른발 약간 불안해서 발 정리 살짝 해주고 오른손 따라하면서 손 바꿔줬고요. 어떻게 갈지 살짝 망설이다가 그냥 top이 좋아 보여서 냅다 쳤습니다. 세팅 의도는 매크로에 있는 오른발 딛고 시작하는 것 같은데 hold가 잡을만해서 벽 딛고 시작했어요. 매크로에 있는 오른발 딛고 오른손 two touch해서 합손했고요. 합손한 hold가 좋아서 바로 위에 쳤고요. 왼발 스타트 딛고 왼손 나가주고 왼발 올려서 바로 완등으로 갔어요. 완등으로 가는 게 crux고요. 오른발 outside로 나가고 저는 왼발 찍고 dead point로 왼손 잡고 제압했고요. 발 정리해서 합손했다가 왼발 위에 찍고 오른발 toe 살짝 걸면서 왼손 나갔고요. 그래서 toe hook을 최대한 위쪽으로 걸어주고 강하게 당기면서 왼손 Gaston으로 제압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hold들 손으로 제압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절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dyno로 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너무 무서웠죠. 왼발도 안 좋지만 특히 오른발 hold가 되게 안 좋아서 사실 dyno 하는데 좀 되게 무서웠고요. Dyno 이제 제압하고 나면 왼손 push하고 오른발 올려주면서 천천히 위로 상승했고요. 발 정리해서 천천히 위로 올라가 준 다음에 왼발 볼륨 hold 찍어주면은 완등은 쉬웠습니다. 제가 요즘 손가락이 아파서 좀 클라이밍 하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는데요. 이 문제는 손가락이 진짜 너무 아파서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살짝 포기하고 싶었는데 겨우 완등했어요. 오른손 핀치 두 번 잡아줬고요. 발hold가 썩 좋은 게 아니라서 천천히 집중해서 왼손 올라가고, 전 여기서 full crimp를 간만에 사용했는데 full crimp로 잡으니까 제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왼발 오른발 올려주고 천천히 오른손 나갔고요. 손가락이 아파서 계속 끝까지 집중을 하면서 왼발 볼륨 사용해서 천천히 완등 마무리했습니다. 요즘 손가락이 좀 아파서 보라는 엄두를 못 내고 있는데요. 소염제 챙겨 먹으면서 무리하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안전하게 클라이밍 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회색이 풀고 싶었지만 결국에 남은 건 보라색뿐. 오늘도 내 몸엔 밴드가 늘지만 내 목표는 안클. 구독 눌러주시면 안클이 따라옵니다.